선이에요.
선?
제가 오늘 전부 다 화장하고 온 거예요. 티 안 나죠?
아, 모르겠어요. 그냥 밝아요.
아니, 티 나잖아요. <laughs> 거짓말해요.
아니, 그 피부 톤이 밝아요.
아.
그게 티
근데 아니 근데 원래 그런 사람인 것 같아요.
아.
네.
예, 알겠습니다.
그, 그 뭐야 이디야에서 봤을 때랑 확실히 다르네.
엄청 깔끔남이 됐죠.
훨씬 어린 왕자 느낌이 나요.
아, 잠시만요. 그렇게 바르지 마세요.
그렇게 바르는 거 아니래요. 그렇게 바르지 말래요.
큰일 났다.
그러면 제 화장 실력이 누가 된다고.
이거 선크림이잖아.
이렇게 안 나가요.
안 되겠네. 근데 나도 저렇게 바르는데 어떻게 발라야 되나?
나 아예 안 바르는데.
<laughs> 어, 피부가 좋으신데요?
어, 질린 거야 하얗게.
<laughs> 질렸어요. 저도 이제 좀 발라도 될까요?
어디까지 발랐어요?
저도 바를게요. 감사합니다.
선크림.
아니, 얼굴 어디 다 바르신 거예요?
네, 네, 다 발랐어요.
거울이 거울이 저기 있다.
목까지 다 해야 됩니다.
아, 네. 이상하게 바르네요.
좀 발음이 중요했습니다.
나오지 않게 해주세요.
네?
손만 나오게. 약간 프로페셔널하네.
아니요, 나와야 돼요. 아니요, 나와야 돼요.
왜요?
저희 메이킹이기 때문에.
제가 왜 나와야 돼요? 이 정도면 된 것 같고.
정리도 안 하고 왔는데요?
좋아요.
내가 사람이.
네, 밟아줘요. 개웃김. 한빈님 거기 화장실이에요?
화장실? 아, 근데 더워요.
근데 양말을 왜 역으로 갖고 다니는 거야? 양말을 왜 역으로 갖고
비 와서
저도 저도 여분 가져다녀요.
아, 양말이요?
네.
오늘 젖을까봐.
네. 저 비 오면은 하나 가져가요.
젖으면 찝찝하잖아.
진사님 잠깐만 이쪽 한번 봐봐
가져가요.
찝찝하잖아요.
주세요. 한 사, 한 저쪽으로 이렇게 쫙 잠깐 이쪽으로 한번.
메이킹 찍으시는 건가요?
네.
물러가라.
아, 저는 찍지 말아주세요.
살짝 고개 왜 오른쪽으로
물러가라.
요즘 안 돼요.
조금 더, 예, 한 그 정도 각도.
계속 나와야 돼요.
그다음에 살짝 위에 보고. 너무 위.
잠시만요.
<laughs> 어색해, 어색해, 어색해.
와 씨발 놀랬잖아 뭐 이런 느낌이 들어요.
아, 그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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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
맞아, 그 느낌인데 갑자기
네.
설정돼 있는 느낌.
음... 약간 란마.
행복한 영주 씨.
예전에 롯데월드에서 옷 입고 왔잖아요. 그 너구리
어, 맞아요. 너구리 노팅.
아, 웃겨. 의자 안 해도 돼요.
티셔츠들이 다 있어서 조심하세요.
아니 근데 우리
어, 뒤에 뒤에 뒤에.
못 같은 거 있을 거예요.
공모전 때는 직접 찍혀야 되는데 괜찮아요?
아니야, 제시 안 돼요.
네.
왜 이렇게 근데 부담스러워요?
아, 왜냐면 지금, 지금은 제가 출연, 촬영할 생각 없이 와가지고.
아,
어, 등장해요.
왜 뭘로 등장하시게요?
네?
뭘로 등장하시게요?
아니, 공모전 때.
아, 컵은 세 개면 될까요?
그게 낫지 않을까요?
아, 술 마실 때 제가 이렇게 마시는 게 좀 힘들어서 이렇게 술 마실 때 이렇게.
둘 데가 없어서. <laughs>
하지만 그 끝에서 그 끝에서 다시 길을 찾는 분들도 분명히 있습니다.
못 따라갈게. 조금만 기다려.
스탠바이.
오디오 스피드.
액션. 컷. 오케이. 그다음에 이거 딸게요. 이거 소리.
또 나중에 따도 되지 않아요?
아, 그래요. 그럼 아, 그
찍힙니다.
조명 살짝 뒤.
이쪽으로 붙으셔야죠. 자, 일을 일자로 있지 말고 삼, 삼으로 나눌게. 살짝 더 붙어주세요, 그러면.
더?
자, 찍습니다.
저쪽으로, 저쪽으로, 저쪽, 저쪽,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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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오케이.
자, 수고하셨습니다. 둘, 셋.
동영상인가요?
어, 뭐야 이거 뭐야 왜 안 끝나?
동영상 플러스 사진으로 하고 있어요.
아, 어쩐지. 하나, 둘, 셋.
포즈 없어요?
적고 있어요.
키. 뭐지? 시민 대통령 대사 한번 갈까요?
지랄하네!
<laughs> 지랄하네.
지랄하네 해야 돼, 다 같이.
지랄하네.
지랄하네!
자, 하나, 둘, 셋.
지랄하네.
지랄하네!
지랄하네.
예이.
아, 저 어떻게 찍었는지 모르겠다.
수고하셨습니다.